오늘은 이사야 3장 13절에서 4장 6절 말씀입니다. 먼저 여호와께서 장로들과 고관들을 신문하러 오신다고 합니다. 그들이 가난한 자에게서 탈취한 물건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먼저 백성을 짓밟으며 가난한 자들의 얼굴에 맷돌질한 지도자들을 용서치 않습니다. 공동체 몰락의 첫 번째 책임은 지도자들에게 있습니다. 힘 있는 자들의 탐욕은 공동체의 첫 번째 죄악입니다. 어제 말씀에 우리를 다스리고 어지럽게 한다는 여자에 대한 구체적인 언급입니다. 바로 교만과 음란입니다. 이사야는 시온의 딸들이 교만하여 정을 통하는 눈으로 다니며 아기자거려 걸으며 발로는 쟁쟁한 소리를 낸다 합니다. 유혹하는 눈빛과 자태 그리고 과한 장식들을 말합니다. 공동체를 몰락케 하는 두 번째 죄악은 음란인데 하나님은 먼저 여자들의 책임을 묻습니다. 이사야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하체가 드러나게 하시리라 하는데 이것은 언젠가 그들이 장식은커녕 하체를 가릴 것 하나 없이 수치를 당하게 될 거라는 말 같습니다. 그리고 이사야는 여호와가 제거하실 그들의 과도한 장식들을 너무나 자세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장식한 발목고리와 머리의 망사와 반달 장식과 귀고리와 팔목고리와 얼굴 가리개와 화관과 발목사슬과 띠와 향합과 호심부와 반지와 코고리와 예복과 겉옷과 목도리와 손주머니와 손거울과 세마포 옷과 머리수건과 너울입니다. 외적 아름다움에만 목숨 거는 여자들의 장식들입니다. 하지만 곧 썩은 냄새가 향기를 대신하고 노끈이 띠를 대신하고 대머리가 숱한 머리털을 대신하고 굵은 베옷이 화려한 옷을 대신하고 수치스러운 흔적이 아름다움을 대신할 것이라고 이사야는 예언합니다. 진정한 아름다움은 내적인 것에 있습니다. 지도자와 아마도 그들의 여자들인 화려한 상류층 여자들에 대한 심판 다음은 군인들의 심판입니다. 내부가 탐욕과 음란으로 썩으면 외환을 막을 수도 없습니다. 이사야는 장정은 칼에, 용사는 전란에 망할 것이라고 합니다.
이제 도시를 지킬 군인마저 다 죽고 시온은 황폐하여 땅에 앉게 됩니다. 이사야는 그날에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말하기를 우리가 우리 떡을 먹으며 우리 옷을 입으리니 다만 당신의 이름으로 우리를 부르게 하여 우리가 수치를 면하게 하라 하리라 고 합니다. 이것은 먹을 것 입을 것 있어도 대를 이어갈 남자가 없는 멸망한 공동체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공동체를 심판하신 하나님은 가난한 자들과 거룩한 자들을 위해 다시 살리십니다. 이사야는 땅의 솟아는 이스라엘의 피난한 자를 위하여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이며 생존한 자 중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니 라고 합니다. 주께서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기시며 예루살렘의 피를 그 중에서 청결하게 하실 때가 됨이라 합니다. 이것은 이후 예수님이 우리를 정결케 하실 것에 대한 암시입니다. 탐욕과 음란을 따르는 삶, 또 그런 지도자를 롤 모델로 따르는 공동체는 언젠가는 멸망하고 수치를 당하게 됩니다. 성경 모든 말씀을 영적으로 해석하자면 겉으로 우리 눈에 보이게 몰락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썩은 냄새가 나는 삶, 수치스러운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냄새, 그런 황폐한 모습은 영안을 가진 사람에게만 보입니다. 매 순간 영안의 눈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우린 겉모습만 보고 그들을 따라 살 수도 있습니다. 학벌이, 직업이, 아파트 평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먼저 삶 속의 탐욕과 음란을 점검해 봐야겠습니다. 이것은 다른 말로 물질에 대한 집착과 사람에 대한 집착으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물질에 대한 끝없는 계산 혹은 염려나 사람에 대한 기대, 실망, 집착은 탐욕과 음란의 또 다른 얼굴입니다.